이번 게임은 오인 육각입니다. 다섯이 팀을 짜서 다섯 개의 게임을 끝내고 원을 한 바퀴 도는 팀은 승리입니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띵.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. 성공. 제 팀. 성공. 탈락. 홀리. 시체는 처리됐습니다. 세 번째 팀. 성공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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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락. 다시 시도하세요. 탈락. 다시 시도하세요. 야, 제대로 해, 이 새끼야. 찰싹. 성공. 네 번째 팀 시작하겠습니다. 세 번째 게임. 성공. 성공. 그래, 씨. 시작. 성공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성공입니다. 일곱 번째 팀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 저 팔이 없는데요? 그럼 인원 다 탈락입니다.
여덟 번째 팀 시작하겠습니다. 제기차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성공. 영, 차, 성공. 끼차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성공입니다. 오인 육각게임 시간 초과 끝입니다.